승리하고 돌아오셨습니다. 인사하겠어요. 승리하고 돌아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코로나십구가 이렇게 창궐해서 언제 어느 때 우리한테 올지 모르는데 여러분 잘 승리하고 이렇게 건강하게 오셔서 하나님이 크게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들아이가 한 번은 이 원당반석교회 부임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인데, 아, 우리 사택에 들어오면서 입이 이만큼 나왔어요. 얼마나 입이 나왔는지 그냥 확 나와가지고는 뭐라고 그러냐면, 아버지, 우리 아이들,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나 싫어하나 봐요. 왜 그런데? 아니, 내가 가기만 하면 지들끼리 뭔 얘기를 하다가 그냥 나한테 그냥 눈치 보이면서 야 그러면서 흩어지고, 아, 자꾸 이런다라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화가 나서 삐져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아이고, 마음 아프겠다. 그 위로를 했는데, 아, 토요일 날 저녁에 중고등부 아이들이 모여서 뭐 찬양하고 노래 준비한다고 그러던데, 우리 아이가 거기를 딱 갔더니 깜깜한 거예요. 아무도 없는 거예요. 더듬더듬 거려가지고 불을 딱 켜는 순간에 생일 축하합니다 하면서 아이들이 그냥 전부 우리 아이를 위해서 그 생일 축하 준비를 해가지고 자기들이 이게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라는 말이 영어로 놀랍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놀, 놀라운 일을 계획을 했던 거죠. 그래가지고 서프라이즈한 그런 걸 하고 나니까, 아, 저녁 때 와가지고 그냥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냥, 아, 아까까지는 입이 이만큼 나왔다가 그냥 한순간에 그냥 아주 아이가 너무너무 기쁨이 충만해서 돌아온 잊혀지지 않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서프라이즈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이거 꼭 믿으시기 바래요. 답답하고 괴롭고 왜 이렇게 안 될까? 뭐가 좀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되고 뭐 이렇게 힘들까? 근데 어느 순간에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은 놀랍게 서프라이즈한 역사를 반드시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나는 이 세상에 어떠한 신한테 비교할 수 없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나는 하나님이다.
내 이름이 야곱이다. 이 여, 야훼, 여호와라는 거예요. 여호와라는 내 이름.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한테는 꼼짝을 못하고 어떤 신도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신기하잖아요? 어, 우리나라의 유명한 무당 중에 한 사람이었던 김혜경 씨라고 있어요. 나중에서 목사님이 됐어요. 근데 그 사람이 단군 신이 들어왔대요. 무당끼리도 싸워, 밤에 막 싸우는데 저쪽에 있는 신하고 내가 있는 신, 내게 들어온 신이 있는데 내게 들어온 신이 강하면 그쪽 신이 굴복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단군 신을 가졌으니까 자기가 최고라는 거예요, 최고. 뭐 대통령 누가 될 거라도 예언을 하면 탁탁 맞춘다고 그래서 정치 지도자들도 자기 앞에 와서 다 무릎 꿇고 이번에 누가 대통령 될 것 같습니까? 다 물어왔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세상에 강남의 와이더블유씨의 강당에서 주님의 교회라는 교회, 고은아라고 하는 영화배우의 남동생인 이재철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가 가까운데 거기서 살았는데 다른 신은 다 이길 수 있는데 예수 신은 이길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어느 날 다 이, 이 여러분 그 사람들은 이 떡을 해가지고는 딱 놓고서 그 신을 부른대요. 그러면 와서 그 신이 그걸 먹고 자기한테 역사해서 뭐 알려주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가 쪄놓은 떡이 가운데가 갈라지면서 나는 하나님이라고. 네가 아무리 강한 신을 가져도 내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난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 그 앞에 그냥 굴복을 해가지고 삼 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못 일어나는 거예요. 죽겠는 거예요. 그 신이 떠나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 사람 나중에 주님의 교회 가서 이재철 목사님한테 무릎 꿇고 아, 내 좀 어떻게 좀 살려달라고. 내 신이 빠져나가가지고 나 죽겠다고. 막. 여러분 나중에 그 사람 예수 믿고 신앙 교육받아 세례받고 교육받아가지고 나중에 난 도저히 예수님의 이 사랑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 신학교가 공부하고 목사가 됐어요. 사람이 달라졌죠, 인생이. 여러분 하나님 외에 누구 어떤 신이 있냐 말이에요. 하나님만이 진정한 참신이지요. 돌로 깎아 만들어 놓은 거기 가서 빌고 큰 절하고 그건 뭐야 그게. 여러분 그런 신들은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동일 것이라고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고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여러분, 여호와라는 이름을 쓰는데 또 다른 데는 야훼라는 말을 씁니다. 야훼. 사실은 이 히브리어로는 야훼가 맞죠. 야훼가. 우리가 이제 번역할 때 여호와라고 번역을 한 건데 이 여호와라는 말의 뜻은 뭡니까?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나를 저 애굽 나라에서 노예 생활하는 우리 백성들을 찾아가서 건져내라고 하셨는데 내가 그들한테 찾아가서 나를 보낸 신이 누구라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좀 하나님 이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이름을 걸고 가서 이야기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이름을 가르쳐 줘요. 나는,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who I am이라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걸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라는 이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 누가 만들거나 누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신이 아니에요. 뭐 코가 있어 숨을 쉽니까? 귀가 있어 듣습니까? 입이 있어 말합니까? 사람이 깎아 만들어 놓은 우상단지들은 아무것도 말 못하지만 하나님 여호와는 스스로 계시는 분. 그분에 의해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게 믿습니까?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일 절 한 절을 딱 보면 하나님은 이미 계셨어요. 그분에 의해서 세상이 창조된 거예요. 아멘입니까? 이, 이 세상이 창조되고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에요. 그분에 의해서 세상이 창조된 거예요. 바로 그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서프라이즈를 준비하는 거예요. 서프라이즈 뭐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사야 이 사십오 장에 있는 이때 당시에 어떠냐? 이스라엘 나라는 아수르 나라에 망하고 그 다음에 바벨론 나라에 망해서 남쪽 유다까지 망해가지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완전히 지구상에서 없어졌어요.
그 남쪽 유다에 있는 백성들 가운데서도 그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그발이라는 강이 있는데 그발 강가를 개간하도록 그들을 거기다 갖다 버려놨어요. 강제 이주를 시킨 거죠. 고향 땅에서 살지도 못하고 강제 이주를 당해놨으니까. 왜냐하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굉장히 똑똑한 거예요. 자기 고향 땅 거기서 쳐들어가서 그들을 이기고 난 다음에 그냥 거기를 다스리면 있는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킬 것 같으니까 강제 이주를 시키는 거예요. 꼼짝 못하는 거죠. 뭐 노예로 사는 거죠. 이 사람들이 거기서 그 강가에서 그냥 버드나무 가지에다가 수금을 걸어놓고 노래를 잃어버렸어요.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됐냐? 어쩌다가 이렇게 이 나라가 이렇게 됐냐? 우리가 왜 이 나라를 빼앗기고 이곳에 이렇게 있냐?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희망을 잃어버린 거죠. 절망 가운데 빠져서 우리는 더 이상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절망에 빠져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잘 나가던 사업이 왜 이렇게 됐냐? 아, 우리 딸, 우리 아들이 얼마나 똑똑하고 어렸을 때도 공부도 잘하고 똘똘했는데 아, 어떻게 시집 장가도 이렇게 못 갈까? 왜 이렇게 되는 걸까? 아니, 뭐 이게 막힌 문제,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문제들이 그렇게 많아요. 이 절망이 자꾸 되는 거예요. 아이들 나이가 막 서른다섯 넘기 시작을 하면 기가 막힌 거예요. 아유, 이거 결혼하겠나? 나중에 마흔이 넘고 막 하면은 이젠 뭐 우리 딸이 처녀 귀신 되는 거 아닐까? 뭐 끝나는 거 끝나. 다 절망스럽잖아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나라 다 잊어버리고 절망돼서 이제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거예요. 에이, 여기서 살다가 여기서 죽나 보다. 그래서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거기서 농사 지은 걸 가지고 갖다 팔아가지고 돈을 모아가지고 부자 된 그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정치적으로 가가지고 아이 다니엘 같은 사람은 국무총리까지 올라가고, 이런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하고 이제 나라를 다시 회복하려는 생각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보내가지고 너희 아니다라는 거예요. 돌아오게 한다는 거예요. 이사야를 통해서 너희들 다시 돌아오게 할 거라는 거예요. 상상도 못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우리가 지금 여기 와서 사는데 어떻게 돌아가? 아, 우리 딸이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시집을 가. 똑같은 거야. 완전 다 포기야. 그런데 아니야. 하나님은 서프라이즈 하나님이라니까. 깜짝 놀랄 일을 행하시는 거라니까. 그래서 주님 말씀하는 거 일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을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이 고레스라는 사람은 어느 나라냐? 저 페르시아라는 나라. 성경에는 바사라고 나와. 바사. 페르시아라는 나라, 이란, 지금의 이란 지역에서 일어났는데 거기 고레스라는 임금이 왕으로 등극을 해요. 이 고레스라고 하는 임금이 등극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딱 왕으로 등극하고 난 다음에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세 가지가 벌어지는데 첫 번째가 뭐냐? 이웃 나라의 사람들한테 그냥 군사를 이렇게 보내기만 하면 싸움 전쟁할 생각을 못해. 그 왕들이 다 왕복을 벗고 그 허리띠를 다 풀고는 그 앞에 부복을 하고 우리 항복입니다. 이래가지고 땅덩어리가 점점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너 앞에 부복하는 날이 돌아오게 될 거라는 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역사에 그게 남아요. 그대로. 두 번째 뭐냐? 그 큰 바벨론 나라가, 그 큰 바벨론 나라가 지금 전 모든 지역을 다스리는 바벨론 나라가 자기들끼리 내전이 일어나가지고 점점 약해져 가는 거예요. 왕궁이 약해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레스 임금이 그 연합군들을 데리고 와서 드디어 이제 바벨론과 전쟁이 벌어지게 되죠. 이 주전 오백팔십삼 년에 완전히 바벨론 나라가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고레스가 그 넓은 땅을 차지하자마자 어떤 정책을 펴나, 유화 정책을 펴는 거예요. 너희 많은 외국 사람들 여기 와서 사는데 너희들은 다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고. 붙잡혀 와서 여기서 너희들 노예 생활을 칠십 년씩 했는데 돌아가라고, 돌아가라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향에 돌아갈 생각 하나도 못했는데 서프라이즈, 기적이 일어나요. 기적이. 좀 놀라운 여러 가지 우리가 상상 못할 일을 어떻게 하나님이 행하시냐 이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에스라서를 읽어보면 고레스 임금이 에스라를 보내면서 너희 나라가 믿던 하나님이라는 분 계시지 않냐. 그분 앞에 예배를 드렸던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지 않냐. 그게 다 무너졌다는데 다시 짓거라. 내가 왕궁의 보물을 너에게 다 주게 될 테니까 그거 가져가서 지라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그 성전에서 쓰던, 하나님의 성전에 쓰던 기기, 기, 기, 모든 기구들을 전부 보내주는 거예요.
정말 상상 못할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계획하시는데 이 바사왕 고레스를 이렇게 쓰실 줄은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냐. 기가 막힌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래요. 여러분들이 자꾸 안 된다, 어렵다, 그건 내 생각이지. 하나님 편에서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유, 제가 파주에서 선교사로 이제 가기 전에 십삼 년 동안 목회하던 그 교회는 예배당을 건축을 했는데 예배당 건축하는 도중에 업자가 돈 가지고 도망가고 돈 가지고 도망가고 업자가 세 번이나 바뀌었어요. 그러는 사이에 그동안 헌금했던 돈들 다 그분들이 가지고 도망가 버리는 바람에 그냥 사기당한 거죠. 사기당했어요. 얼마나 어려웠는지 몰라. 예배당 건축은 다 완공을 해서 입당 예배 드렸는데 드리고 난 다음에 그때 돈으로 천구백구십사 년도인데요. 그때 돈으로 아 우리 교회 부채가 사억이요, 사억. 이 사억이 얼마나 큰 돈인지 몰라. 교인들 겨우 백이십 명 모이는데 사억이란 이건 뭐, 이건 뭐 상상 못할 일이죠. 어떻게 하겠어요? 응? 여러분, 성도님들은 그런 거 걱정 안 해요. 그냥 와서 은혜만 받지. 혼자 목사 혼자만 한 달 후에 또 이자 내야 된다. 이거 돌아오기만 하면 막 그냥 애가 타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배당에 와가지고 두 손 들고 하나님도 하나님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란 주님이 갚아주셔야 되지 않느냐고, 어떻게 안 주느냐고 계속 울며 땡깡을 부리고 기도했는데 뭐 서프라이즈가 없어. 그냥, 그냥 매달 어려우니까 그냥. 아이고, 그거 나중에 모여가지고 이, 이 재직회라는데 그냥 의자 그리고 목사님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하냐고. 나만 야단치지 해결해 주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 아이고, 금식기도 이십 일 또 가서 금식기도 하고. 그냥 금식밖에 없는 거야. 아니, 나 굶어서 아니, 아니, 나 데려가시면 말라고. 근데 또 살고 싶어가지고 이십 일만 하지 사십 일은 못할 것 같아. 이십 일만 하고 오는 거야. 아, 이십 일 하고 왔는데, 아, 서울에서 지금 인도네시아 선교사로 간 박흥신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고생 많으시지요. 아유, 뭐 그렇죠, 뭐.
목사님, 저희 교회 이은정 집사님하고 그 어느 권사님 두 분이 그쪽에 밤 따러 갔다가 예배당 건축이 잘 안 되고 그래가지고 기도하고 그랬대는데 완공은 되셨나요? 아유, 지금 완공은 했는데 빚이 많다고. 아, 그분들이 그냥 헌금을 그냥 준비해가지고 아이고 헌금 보내준다고 그러는데 목사님, 어, 제가 직접 가서 전달해 드리러 갈게요. 아유, 거금 천만 원을 가지고 왔어. 그냥 그냥 받았는데 그냥 벌벌 떨리고 그냥 눈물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고마운지 그냥 막. 나 그래서 백흥신 목, 전 목사님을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 너무 감사해가지고. 아, 그 다음에 또 서프라이즈가 계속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데, 아, 이건 무슨 은행에 특별히 그 농협에 지부장님이란 분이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데 그 왔어. 와가지고는 오자마자 등록을 하고 자기 고향이래. 그리고 우리 교회에 나오면서 이분이 또 천만 원 헌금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는요, 서울에서 어떤 분, 참 희한한 분이야. 그분은 아침 일곱 시 일부 예배만 나와. 이름 등록도 안 해. 항상 공공칠 가방 가지고 와서 예배 드려. 예배 드리고 딱 가는데 <clears throat> 이분이요, 삼 년 동안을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왔어요. 근데 그분이 내는 헌금은 이자를 갚고 원금까지 갚을 수 있는 헌금을 매달 내는 거예요. 매달 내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자꾸 그런 기적이 일어나니까 교인들이 오면서 막 나중에는 서울에서도 오고 막 교인들이 막 사방에서 오기 시작을 하고 아주 공, 교회가 광역교회가 됐어. 그 시골 교회가 그런 기적은 없는 거예요. 교인들 숫자도 늘어났지만 얼마나 하나님이 재정이 풍성하게 그냥 삼 년 만에 싹 끝났어. 깨끗하게 끝났어. 그리고 봉헌 예배를 드리는데 그 공공칠 집사님은 바람과 함께 사라져서 아직도 안 와. 난 그분이 희한해. 지금도 희한해. 너무 놀라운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냐 이거예요. 아, 신기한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감당 못하면 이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서프라이즈하게. 우린 상상 못할 놀라운 일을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나는 지금 너무 힘들어요. 나는 희망도 없어요. 이 낯선 땅 바벨론에 와가지고 끌려와서 이렇게 희망 없이 이렇게 살다가 죽나 보다 했는데 칠십 년 만에 이런 기적이 일어날 줄 모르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나는 상상 못할, 내가 지금 뭐 이런 거라고 일어날 줄 상상이나 했겠나 했는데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어느 날 그렇게 결혼을 못하던 아들아이가 예수 잘 믿는 며느리를 데리고 와가지고 어머니 결혼할 남자 여자예요. 인사할게요. 이럴 날이 올지 어떻게 아냐고요. 또 아멘도 안 해. 예수 잘 믿는 남자 데리고 와가지고 엄마 내 남편 될 사람이에요. 이런 날이 서프라이즈, 기적이 언제나 있는 거야. 우리 왜 그런 걸 못하냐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 못할 일들을 얼마든지 준비하고 계시고 그걸 계획하고 계셔서 우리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우리가 상상 못할 걸 다 알고 계시고 이끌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걸 모르는 거야. 그냥 눈에 앞에 있는 요것만 보는 거지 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줄을 모르는 거죠. 오늘 이사야는 자기 눈에 분명하게 나타나 보인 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역사로 고레스야, 네가 내가 이렇게 될 거다. 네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구원해 낼 거다. 이런 일이 있을 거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아주 어둡고 힘들다. 깜깜한 어둠이 임하는 그 시간에 새벽이 가깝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서프라이즈할 역사를 일으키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내게 놀라운 일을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상상 못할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어제 그저께 기가 막힌 걸 하나 봤는데 어떤 사람이 복권을, 로또를 사서 로또를 사가지고 다 했는데 맞았는데 딱 맞았는데 얼마냐? 이십억을 맞았어. 이십억. 그러면 빨리 가서 얼른 찾아와야 될 거 아니야. 그거를 성경책에다 넣어놓고 차일, 필, 차일, 필 미다 일 년 반이 됐어. 일 년 반이 지난 다음에 갔더니 일 년 지나고 나면 안 준대. 그건 그냥, 그냥 휴지 쪼가리래.
예수 믿는 사람이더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거 보면서 당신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복 주는 거지 당신이 뭘 복 주는 거 아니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 그랬을 거다. 믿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과 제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준비했다가 반드시 때가 되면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은혜 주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빛을 지으신 주님, 어둠도 창조하신 주님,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다 가지고 계신 분이기에 그분 앞에 여러분의 인생을 걸고 이 밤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것, 서프라이즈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